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사막으로 왔는데요. 자, 여기가 사막이군요. 와, 멋지군요. 와, 여기서 재밌게 놀 수 있겠다. 여러분들, 산길, 산에 길, 어, 골목길 길이 생겼는데요. 알려드릴게요. 저 산 레이스하는 길이고요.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길이 멋지군요. 아, 뭐야, 레이스 길이었어. 오, 그리고 아참, 그리고 여기 사막길이 산길까지 연결되는데요. 가보겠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이쪽이고요. 여기 산길까지 연결되는 음, 사막길이고요. 조심, 조심. 오, 진짜 산길까지 연결되네요. 되네요. <coughs> 근데 정지선이 없네. <coughs> 근데 좌회전할 수 있는 정지선이 없어. 아참, 그리고 하우스를 만들 수 있게 생겼는데요. 하우스 일을 할까요? 하우스 이를 할까요? 아, 하우스 이. 짜잔! 문 열면 차들이 나오는데요. 와, 진짜 멋지군요. 제 차 있대요. 와, 대박. 야, 이건 완전 대박이다. 여러분들, 제 차 타고 또 가보겠습니다. 이씨, 무한의 세계로 빠질 줄 알았다. 이씨, 뭐야. 고속도로 나 떨어졌어. 어떡다. 학교로 가야 돼. 이씨, 여기가 어디야?
응, 뭐야. 힘내, 힘내. 에이! 어, 뭐야, 차가 없어. <coughs> 자, 오토바이도 있네요. 와, 나 오, 어, 내가 예전에 알려줬던 그 군대 가는 길이었네. 야, 내 차 옵션 잘 나갔다. 바퀴도 있고요. 바퀴 멋지죠? 와, 내 차. 어, 뭐야. 풀이 없어지는 거야? 뭐지? 이 단, 잘못 봤어. 상추도도 이용하고요. 빵빵거릴 수도 있고요. 뭐야, 조심, 조심. 자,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직진하고요. 바로 앞에 내 집이야! 에? 내 집인 줄 알았는데. 에이, 아니고. 아참! 그리고 여기 푸드트럭 들어왔군요. 예! 핫도그 하나만 주세요. 예, 어, 뭐야. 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 아, 아이스크림은 아무도 안 파네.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아, 나 보스 아이스크림 레인보우 좋아하는데. 짜잔, 제 집이 멋지죠?
와우. 음악이 나오네. 어, 저 위에 내 차인가? 어. 내가 엄청 비싸게 주고 차서. 야, 내가 저 차를 저만큼 주고 샀어. 짜잔, 제 차가 많죠? 와, 여기 오토바이. 우와, 오토바이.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이용해 달리 타고 있던 밧줄? 제가 저쪽에 밧줄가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어, 어 누가 올 거야? 그리고 일단 이렇게 주차하고 누구야? 뭐가 왜 이래? 운전이 되고 야, 왼쪽으로 꺾어서 직진하고요. 아, 푸드트럭이야. 푸드트럭. 아, 먹고 싶다. 아, 맛있겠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우후! 꺾어. 감사합니다.